오늘 할 게임은 공룡 공포 게임입니다. 당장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오, 내가 인간이고요. 입구가 오! Final test를 진행하기 위해 아래로 내려가야 된대요. 나는 다른 데 돌아갈 거래. 땡크다. Soldier to remove the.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건데? 여기다. 야, 가는 길이 없는데? 문이 열린 소리가 들렸는데? 여기다! 오! 터널이 끝난 빛이 사라진다는 건가? 이게 엘리베이터인가 봐요. 어? 어? 내려간다. 어? 돌아갈 수 없어요. 조졌습니다 지금. 오, 오, 이게 설계도인가 봐요. 어디 있냐는데? 여기로 가는 건 아니겠지? 아닐 거야. 환자들이 있던 공간인가 본데? 응! Grab the capsule. 이걸 잡고 이 machine에 넣으면은 Please one last time. 이게 뭘 타는 건가 본데? 이거를 쓰면 어딘가로 가는 건가 봐. 이거 아바타 그거 아니야? 아바타도 이런 거 하고 딴 데로 갔잖아. 내가 다시 생겨난 곳은 어? 그대로인데? 어? 뭔 소리야? 된 건가? 어떻게 돼가는 건데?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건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여긴 정상 작동하는데? 어! 무슨 일이 난 찾아야 된다는데? 어? 오 뭐야? 과거에 있던 애들을 데리고 온 건가 본데? 야, 인형이 저렇게 큰 거였어 저기? 어! 숨소리 겁나 거슬리네 진짜. 케찰코아틀루스라는 익룡의 크기가 11m 14m. 뭐고 뭐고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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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나는 이 장소를 떠나기를 원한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일을 해야 된대요. 길이 어딘데요? 어, 문 열려있다. 뭐야? 길이 아니잖아. <laughs> 뭐고? 헬리콥터다 헬리콥터다. 헬리콥터 갔어 버리고. 나 태워가야 되는데 어디가? 조졌다. 혼자 남겨졌다. 나 버리고 가지 마라. 어, 안 타길 잘했고요. 와. Someone please tell me what's going on. 나는 헬리콥터를 오더니 뭔 소리고. <laughs> 아이씨 가는데. 헬리콥터 did not come this way. 반대 방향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저 맛 없고요. 차 타 차 타 차 타. 왜 타지를 못하는 거야? 베이스로 돌아가래요? I can crush and. 왜 말이 다르지? 아 몰라. 못 먹어도 직진이야. 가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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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토끼 없다. 토끼 있다. 일로 넘어갈 수 있어 보이죠? 가면 돌아올 수 없는 거예요. 어? 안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이구 조금이. 어이구 애기 공룡이었어요. 애기 공룡이 날 보는데요. 뭐배 뭐배. 손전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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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전등. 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에 개토끼 봐. 지나갑니다. 나 못 보셨죠? Somebody help me. 어, 이쪽이 길인 것 같죠? 오호 오호 오지 말지어다. 오면 뒤지는 거야. 도망치기.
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Dinosaur. 그들이 살아난 건가? 어떡해? 네가 살렸잖아 이 새끼야. <laughs> 어. 살려줘요. 어? 인간 죽은 것 같은데? 컨테이너 사이로 뛰어가래요. 엉엉엉엉엉엉엉엉엉 엉엉엉엉엉엉엉. 먹어 먹어 먹어. Find the path. 오케이 하는데 오케이 하는데 오케이 하는 건데. 아, 이미 된 거구나. 달리는 거를 아껴야 돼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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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면 공룡이다. 토끼 안 보여. 아, 귀 아파. 잠깐만. 아, 게임이 멈췄는데? 설마 처음부터 아니겠지? 제발. 아까 어떤 그대로예요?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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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진짜 개빡치네 진짜. 켰다. 켰잖아. 켰는데 왜? 아이씨, 여기 아닌가 봐. 뭐 임마, 왜 까불어. 어어어. 뭘 봐, 이씨. 개못생겨가지고. 소리 내지 말고 가보자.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얼굴 쳐다본 법 신놈이었구만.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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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오지 마라 오지 마라 했어. 벽에 닿았죠? 뒤돌아서 당장 나가. 못 올걸요 여기 멍청해서? 안 보고 있는데. 못 오지 못 오지. 오씨, 너무 온 줄 알았는데. 강이에요? 저거 왜 공룡 같아 보이냐? 어? 뭔 소리고? 왜 변기 내는 소리가 들리노? 뭐가 부서져? 여기 주변 헬리콥터가 있대요. 와, 공룡 뼈 봐. 왜 난 헬리콥터가 안 보여? 여긴 아닐 거 아니야. 갈 수가 있는데요? 일로 가면 나오나? 저거 티라노 아니야? Get out here. 오케이 오케이, 나갈게 나갈게. 먹어 먹어 먹어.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오지 마세요. 여기 어디고? 어, 저건가? 불난다. 근데 불나는 헬리콥터를 찾아봤자 의미가 없는 거 아니야? 와, 죽은가 봐. 왜? 왜? 왜 무슨 일이 난 거야? 진짜. 연료도 찾아야 돼. 시간을 되돌리려면 이 캡슐이 필요하대요. 캡슐을 가지고 떠나야 되나 봐. 이건 일이야. 난 고쳐야 돼 이것을. 내가 이 세상을 고쳐야 된다고. 알아서 빨리 가. 어, 뭐고 랩터잖아 저거. 뒤에 쿵소리 뭔데? 빨리 가. 안녕하세요. 뒤에 보면 궁금하긴 한데 또 이건 데모 버전이라 다음에 정식 버전 나오면 그때 다시 해보는 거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해요. 다들 안녕. 멤버.